대장암 중 수술로 절제해야 하는 경우는 종양이 크거나 내시경으로 제거가 불가능한 경우 혹은 병기가 진행된 경우에 해당한다. 이때는 수술 전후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 먼저 수술 전에는 정확한 병기 평가가 필요하다. 씨티나 엠알아이, 피이티-씨티 등을 통해 암의 위치와 전이 여부를 확인하고 그 결과에 따라 수술만으로 충분한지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병행해야 하는지를 결정한다. 수술 전에는 장을 깨끗이 비우기 위한 장 세척제를 복용하고 일정 기간 금식해야 하며 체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영양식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수술 후에는 통증 조절이 우선이며 필요시 무통주사 등을 이용한다. 통증이 완화되어야 호흡과 움직임이 원활해져 회복이 빨라진다. 수술 다음 날부터는 가능한 한 일찍 일어나 걷는 것이 장 기능 회복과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된다. 장운동이 돌아오면 미음부터 시작해 죽 일반식으로 서서히 식사를 늘리며 자극적이거나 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해야 한다. 퇴원 후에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관리가 핵심이다. 섬유질은 조금씩 늘리고 콩이나 탄산음료처럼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은 초기에 제한해야 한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붉은 고기나 가공육은 줄이며 생선, 채소, 과일 위주의 식단을 권장한다. 수술 후에는 배변 횟수가 늘거나 잔변감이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안정된다. 필요시 장운동 조절 약을 사용할 수 있다. 또한 걷기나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 점차 근력 운동으로 확장하면 회복과 재발 예방에 도움이 된다. 정기적인 추적 검사도 매우 중요하다. 수술 후 이 년간은 서른여섯 개월마다 내시경, 씨티, 혈액 검사 씨이에이를 시행하고 이후 오 년까지는 육백십이 개월 간격으로 검사를 이어간다. 병기 아이아이의 고위험군이나 아이아이아이기 이상의 경우에는 보조 항암 치료를 병행하며 이때 피로, 구토, 탈모, 백혈구 감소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 증상별 관리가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수술 후 복통이나 복부 팽만, 혈변, 체중 감소, 상처 부위의 염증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한다. 대장암 수술 후 관리는 단순히 수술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이후의 회복과 재발 방지까지 이어지는 장기적인 과정이므로 꾸준한 관리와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적이다.